역사상 처음으로 등장했던 기독교인들은 팔레스타인에서 할례와 안식일을 지키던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기원전 이 세기 유대인들은 현재 팔레스타인 지역에 해당하는 셀레우코에서 오랜 기간 핍박을 받다가 결국 독립을 쟁취하였습니다. 하지만 일 세기경 로마 제국이 팔레스타인을 장악하면서 유대인은 다시 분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기독교 역사의 시작이자 인류 역사를 통째로 뒤흔드는 엄청난 인물이 등장합니다. 바로 예수님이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자신을 나타내셨고 사람들을 구원하기 시작했지만 기존의 종교 지도자들에게는 위협이었습니다. 결국 예수님은 로마 당국에 의해 십자가에 처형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은 우리의 주님이자 하나님이라 고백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유대인들은 모순에 빠지게 됩니다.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시다 라고 믿었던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하나님과 동등하게 믿는 기독교인들을 받아들일 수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기적을 모두 목격했지만 하나님은 한 분이라는 신앙을 고수했고 예수님을 신격화하는 기독교인을 이단으로 규정했습니다. 이를 계기로 기독교는 유대교를 벗어나 하나님의 새로운 구원의 길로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 유대인 지도자들은 기독교를 유대교로부터 완전히 단절시키는 결정을 내립니다. 여기서 기독교가 유대교에서 완전히 갈라져 나오게 됩니다. 유대교에서 갈라져 나온 기독교가 자리 잡도록 가장 큰 역할을 했던 인물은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은 기독교 역사에서 핵심적인 인물로 원래 유대교 바리새인으로 태어나 기독교를 박해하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극적으로 회심하며 기독교의 열렬한 사도가 되었습니다. 이후 그는 로마 제국 전역을 여행하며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는 데 헌신했습니다. 바울은 특히 이방인 선교에 집중하여 복음의 핵심을 확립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는 다양한 지역 교회에 편지를 보내 예수님의 가르침과 신앙의 기초를 설명했는데, 이러한 편지들은 기독교 초기 공동체들에게 교리를 정립하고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한 구체적인 지침을 제시해주며 성경의 중요한 한 부분이 됩니다. 초기 기독교는 정말 많은 고난이 따랐습니다. 당시 세계 최강이던 로마 제국은 기독교를 새로운 이단으로 보았고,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그들의 신앙은 로마의 법과 질서에 대한 도전으로 간주되었습니다. 로마 제국은 기독교인들을 사자굴에 던지기도 하고 십자가에 처형하며 그들의 신앙을 억압했습니다. 바울 외에도 많은 사도들이 여러 지역을 돌아다니며 예수님의 이야기와 복음을 전했지만 초기에는 각 지역에서 원래 가지고 있던 문화나 종교가 너무 달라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방식이 모두 달랐다고 합니다. 초기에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직접 증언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에 대한 이견이 나타나지 않았고 아무런 문제가 생기지 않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직접 들어보지 않았던 사람들끼리 서로 다른 이해를 갖고 다른 주장을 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에 대한 해석이 달라지고 갈등이 생기면서 통일된 기준을 세우려는 움직임이 시작됩니다. 이때 각 교회가 예배 때마다 신앙을 고백하는 사도신경이 시작되었고, 예수님의 말씀을 직접 들었던 사도들이 작성한 기록들을 토대로 성경의 기초가 정립되기 시작합니다.
기독교는 이렇게 성경을 기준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정리하고 확립해서 신앙의 기준을 명확히 세우게 됩니다. 이렇게 사도신경과 신약 성경이 탄생하였고 기독교는 예수님의 말씀을 더 명확히 정리하여 세상의 복음을 전하는 체계를 만들었으며 그때 만들어진 기준으로 정리된 하나의 신앙이 오늘날까지도 이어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또 다른 시련을 맞이하게 됩니다. 육십사 년경 네로 황제가 집권하던 시기에 로마의 대형 화재가 발생하여 도시의 절반 이상이 불타버렸고 시민들의 불만은 하늘을 찔렀습니다. 이때 네로 황제는 불만을 잠재우기 위해 기독교인들을 희생양으로 삼아 기독교인들을 십자가에 못 박거나 불태우는 등 잔인하게 박해하기 시작했습니다. 네로 황제 이후로도 약 삼백 년간 수많은 황제들이 국가 운영에 차질이 생길 때마다 기독교인들에게 불만을 돌리기 위해 기독교를 박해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많은 기독교인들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신앙을 지켰고 이런 모습을 본 더 많은 사람들이 신앙의 힘을 알게 됩니다. 그러나 기독교의 로마 제국 내 입지는 여전히 약했습니다. 다신교 사회였던 로마 제국에서 유일신 신앙을 가진 기독교는 여전히 의심받았고 이 때문에 기독교인들은 자신들의 신앙을 지키기 위해 지하로 숨어야 했습니다. 그러다 사 세기 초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집권하였던 시기에 기독교는 또 한 번 역사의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중요한 전쟁을 앞두고 있었던 콘스탄티누스 황제는 꿈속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예수님의 말씀과 신념을 품고 전쟁에 임한 그는 전투에서 놀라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 후 콘스탄티누스가 기독교를 공인하게 되면서 기독교는 비로소 로마 제국에서 합법적인 종교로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후에도 한동안 로마 제국은 기독교를 둘러싸고 격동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모두가 기독교를 환영한 것은 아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율리아누스 황제는 그리스 로마 신앙을 부활시키려 했고 기독교를 밀어내면서 기독교는 잠시 주춤했습니다. 그러나 이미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알게 된 상황에서 그의 의도는 실패로 돌아가게 됩니다. 기독교는 이제 더 이상 박해받는 소수의 신앙이 아니라 제국의 중심에서 빠르게 성장하는 신앙이 되었습니다. 로마 제국의 후원 아래 기독교는 전 유럽으로 확산되었고 사람들은 더 이상 숨지 않고도 자유롭게 예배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은 삼백팔십 년에 찾아왔습니다. 테오도시우스 일 세가 기독교를 로마 제국의 국교로 선언한 것입니다. 로마 제국의 공식 신앙으로 채택된 기독교는 이제 로마 전역에서 급속히 퍼져나갔습니다. 이때 먼 동쪽 땅에서는 동양의 콘스탄티누스로 불리는 인물이 나타납니다. 그는 바로 몽골 제국의 훌라구입니다. 시리아 지역의 기독교인들은 핍박받고 있었지만 훌라구의 몽골 제국이 바그다드를 정복하며 이슬람 세계를 약화시키자 그들이 다시 신앙을 키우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물론 몽골 제국은 기독교를 중심 종교로 삼지는 않았지만 기독교에 관용적이었고 칭기즈칸 후손들은 대부분 기독교에 우호적이거나 기독교인을 보호하려는 정책을 펼쳤습니다. 그래서 시리아 지역의 기독교인들은 콘스탄티누스와 함께 훌라구를 매우 존경하고 기독교 역사의 중요한 인물로 여긴다고 합니다.
로마 제국에서는 기독교에 대한 박해가 이제 사라졌고, 이제 교회는 로마 제국의 국교로서 위상과 권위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로마 제국의 폭력적 방식에 반대해온 기독교인들이 이제 로마 제국과 긴밀하게 손을 잡기 시작했고, 서서히 국가의 통치와 정치적 권력에 동화되어 갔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변화로 신앙의 순수성이 오히려 세속적 권력에 의해 오염될 것을 두려워했던 사람들은 세속화된 도시에서 벗어나 순수한 신앙을 지키고 이집트와 시리아의 사막으로 들어가 수도 생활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모여 수도원이 세워지기도 시작했죠. 교회는 이제 두 개의 중요한 축으로 구성되었습니다. 하나는 도시의 교회였고 다른 하나는 사막의 수도원이었습니다. 하지만 수도원에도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극단적인 금욕과 고행이 수도 생활의 의무사항이 되면서 영성보다는 자기 억제에 초점을 맞추게 되었습니다. 또한 사람들이 후원하는 재산과 기부금이 쌓이면서 밀부는 부패하게 되기도 합니다. 이런 고난이 있었지만 수도원은 교회의 영성적 기초를 세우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도시의 교회에서도 갈등은 있었습니다. 삼위일체론을 둘러싼 신학 논쟁이었습니다. 한편에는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이 완전히 하나로 결합됐다고 주장하는 아타나시우스파가 있었고, 다른 한편에는 예수님에게는 신성만이 있다고 주장하는 단성론파가 있었습니다. 이렇듯 기독교는 때로 서로 다른 견해를 가진 신학자들 간의 격렬한 논쟁 속에서 성장했습니다. 황제들은 이 논쟁을 조정하며 이단을 정통에서 분리하려 했지만 쉽게 끝나지 않았습니다. 천오십사 년에는 아주 유명한 동서 대분열이 일어납니다. 서쪽의 로마와 동쪽의 콘스탄티노플 두 교회의 주교들이 서로를 파문하면서 기독교 세계는 동서로 갈라지게 되었죠. 이 분열의 원인은 필리오케 문제라고도 하지만 두 교회의 정치적, 문화적 갈등과 여러 복잡한 요소들이 얽혀 있었습니다. 또한 콘스탄티노플을 지배했던 황제들이 때로는 로마를 견제하려는 정치적 속셈도 작용했습니다. 한편 기독교 세계는 새로운 도전에 직면하게 됩니다. 무함마드가 창시한 이슬람이 빠르게 확산되며 기독교 중심지였던 국가들을 차례로 정복해 나갔습니다. 큰 위협을 받기 시작한 동로마 제국은 결국 로마 교황에게 도움을 요청하게 되면서 십자군 전쟁이 발발합니다. 천구십육 년 동로마 제국의 황제 알렉시우스 일 세가 서유럽 왕국들의 도움을 요청하며 십자군이 결성되었습니다. 하지만 십자군과 동로마 간에는 신뢰가 부족했고 결국 갈등으로 인해 서로에 대한 미움이 깊어졌습니다. 천이백사 년 네 번째 십자군 전쟁에서는 있어서는 안 될 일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서유럽의 십자군이 무슬림 대신 동로마 수도 콘스탄티노플을 약탈하며 교회 분열을 심화시킨 것입니다. 이후 오스만 제국의 부상과 함께 천사백오십삼 년 콘스탄티노플이 오스만에 함락되어 동로마 제국은 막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오스만 제국 내에서 정교회는 종교적 자치를 허락받아 신앙을 이어갔고 러시아 정교회가 새로운 중심지로 부상했습니다. 한편 서유럽의 로마 가톨릭 교회는 부패가 만연했습니다. 그중 서로마에 만연해 있던 가장 심각한 관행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바로 성직 매매와 면죄부 판매였습니다. 성직 매매는 돈을 지불하고 교회의 성직이나 직무를 얻는 관행을 말합니다. 중세시대에는 교회 직위가 종종 경제적 이익을 가져다 주었기 때문에 교회의 고위 직책은 부와 권력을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매력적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성직이 경매에 붙여지거나 높은 가격에 팔리는 경우가 흔했습니다. 이 관행은 교회 내에서 신앙보다는 재물을 우선시하는 문화를 조장했으며 교회 지도자들의 영적 자격을 무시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면죄부는 특정한 종교적 행위나 기부를 통해 죄에 대한 시간적 처벌을 감소시켜주는 교회의 선언입니다. 원래는 참회와 회개의 정신을 강조하기 위한 수단이었으나 시간이 지남에 따라 면죄부 판매가 교회의 주요 수입원 중 하나로 변질되었습니다. 특히 십육 세기 초에는 면죄부 판매가 교회 건축 기금, 특히 성베드로 대성당 재건 기금 마련을 위한 수단으로 쓰였습니다. 판매된 면죄부는 사람들이 자신이나 사망한 친척의 영혼이 연옥에서 보내는 시간을 줄일 수 있다고 약속했습니다. 로마 가톨릭 교회는 부패와 도덕적 타락으로 비판받고 있었습니다. 많은 신자들이 불만을 갖고 있었고 마틴 루터는 천오백십칠 년에 비텐베르크 성교회 문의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게시함으로써 면죄부 판매와 교회의 다른 부패한 관행에 대한 자신의 반대를 공개적으로 표명했습니다. 그리고 루터의 반박문이 게시된 그 순간이 바로 개신교 역사의 시작이었습니다. 마틴 루터의 주장은 이러했습니다. 인간이 구원받는 것은 오직 믿음을 통해서만 가능하다. 성경이 기독교 신앙과 교리의 최고 권위이며 교황의 권위가 성경의 권위에 우선하지 않는다. 모든 신자가 사제이기 때문에 신자 개개인이 하나님 앞에서 직접적인 관계를 가질 수 있다. 면죄부 판매와 같은 관행이 진정한 회개와 구원의 본질을 훼손한다. 성경과 종교 서적은 평신도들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번역되어야 한다. 루터의 주장은 유럽 전역에 빠르게 퍼졌으며 많은 사람들을 결집시켰지만 루터는 이단으로 규정되었고 교회에서 출교되었습니다. 하지만 많은 시민들이 이 루터의 교파를 믿기 시작하면서 천오백오십오 년 로마는 결국 루터파의 교회를 정식으로 인정하게 됩니다. 루터의 개혁 운동은 독일을 중심으로 빠르게 확산되었으며 이후 유럽 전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루터의 개혁을 시발점으로 하여 루터주의 뿐만 아니라 칼뱅주의, 성공회, 침례교, 감리교, 장로교 등이 탄생하면서 개신교의 기반이 됩니다. 십칠 세기 유럽은 또 새로운 종교적 혼란과 갈등에 휩싸입니다. 독일에서 개신교와 가톨릭 간의 삼십 년 전쟁이 일어났고 영국에서도 청교도 혁명이 발생하면서 유럽 전역이 종교 전쟁으로 피폐해졌습니다. 사람들은 종교가 세상의 혼란과 갈등을 가져온다고 생각하기 시작했고 점차 종교적 관용과 공존의 필요성을 깨달았습니다. 십팔 세기 영국과 미국에서는 새로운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부흥운동입니다. 영국에서는 존 웨슬리가, 미국에서는 조나단 에드워즈와 조지 휘트필드가 대각성 운동을 이끌며 성령과 중생의 복음을 강조했습니다. 이 부흥 운동은 당시 기독교인들에게 신앙의 의미를 다시 깨닫게 했고 영적 각성과 삶의 변화를 이끌어냈습니다.
십구 세기 말 유럽의 산업혁명과 제국주의 시대가 시작되면서 기독교는 또 다른 확장기를 맞이합니다. 유럽 국가들은 북아프리카, 아시아, 라틴 아메리카의 식민지를 개척하며 기독교 선교사들도 새롭게 열린 식민지로 파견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기독교는 세계 곳곳에 전파되었고 예수님의 복음은 아프리카와 아시아, 라틴 아메리카 그리고 대한민국에까지 확산될 수 있었습니다. 기독교는 핍박과 고난 속에서도 복음과 신앙을 이어가며 그 뿌리를 깊게 내렸고 수많은 영혼에게 희망과 사랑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복음이 전 세계에 퍼져나간 역사의 결과로서 세계 곳곳에서 같은 신앙을 고백하는 형제자매들과 함께 예배하고 있습니다. 이제 기독교는 그리스도의 사랑과 섬김을 통해 더욱 세상의 빛이 되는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분열된 세계와 치유가 필요한 영혼들에게 다가가 화합과 평화를 이끄는 데 앞장서는 것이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입니다. 미래의 기독교는 사랑과 자비의 실천을 통해 각자의 자리에서 빛을 발하며 모든 민족과 문화에 조화롭게 다가가는 신앙이 되기를 소망합니다.